신혼부부 감사일기.
감사일기. 이제 가족 계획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어떤 아기를 낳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고 꿈이 있어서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해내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잘 만들어진 아기를 낳고 싶은데 그러려면 태교를 잘 해야 되겠더라고요. 야곱이 점박이양 만들 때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네! 양이 우물을 먹으러 갔을 때 야곱이 나무에 껍질을 벗겨서 점박이 모양으로 만들어놨는데 양이 물을 먹으면서 계속 그 나무를 보다 보니 점박이 양이 태어났습니다.
오, 맞아요. 그게 요즘 말하는 태교 방법이었어요. 그래서 엄마가 생각하고 보고 듣고 먹는 모든 것이 태아에게 그대로 전달이 된다는 것을 보면서 아, 지금부터 태교를 연습을 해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편식하는 습관이 있어요. 제가 먹고 싶어하는 것만 먹고 싫어하는 것은 잘 안 먹는 그런 습관이 있는데 엄마가 먹는 습관도 그대로 아이가 닮아서 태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 야채를 조금씩 먹으면서 우리 아이는 편식하지 않도록 좋은 유전자를 물려줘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또 어떤 준비를 하실 건가요?
박보검,
<laughs> 아니,
카리나. 저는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매일 달리기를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유진이와 같이요.
네. 그리고 저는 남편과 같이 감사일기 작성을 꾸준하게 해서 감사의 유전자도 우리 아이에게 물려줄 수 있도록 태교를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긍정, 긍정, 긍정.
미래를 생각하고 또 다음 태어날 아이를 생각하면서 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감사일기 끝.
끝.